저기 뭐 언덕 보이지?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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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아들 있는 데 있잖아 지금.
응.
저기 가서 어 저기 가서 썰매 탈 거야.
뭐야?
야, 무슨 히말라야 올라가는 것 같다. 거의 다 왔어. 우와, 꼭대기다. 저기까지 가볼까?
언제 와?
어, 다 왔다.
누나하고
자, 이제 출발해볼까 우리?
높다.
응. 출발하자.
아마 야이가 혼자 가볼게. 그리고 야이가 다 가면 아빠가 끌어올려줘 내려와서.
알았어. 혼자 탈 수 있어?
어, 그리고 아빠가 내려와서 끌어줘.
알았어. 혼자 앉아봐.
알겠어? 자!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재밌어.
<laughs>
한 번 더 하고 봐.
그래? 끌어줘?
음, 음, 끌어줘.
아유. <laughs>
재밌어.
도착. <laughs> 우와. <laughs> 잘 타네 혼자 이제.
혼자 또, 또 하고 봐. 또, 또.
나엘이가 올라가봐 이제 혼자.
알겠어.
아이, 잘했어. 야, 힘들지? 오. <laughs> 아빠의 고충을 알겠지?
아이언트. 이게 십만 원인가 했고, 이게 이십만 원 넘었던 것 같은데?
너무 비싼데?
이게 십오만 원인가 했고. 예.
이거 <laughs> 삼 불?
이거? 이거 한 오 불 했던 것 같은데?
아, 오 불?
이거에 한 이십 불 했던 것 같고. 이건 까먹기 전에 치워야지. 비나이다, 비나이다.
산타 할아버지.
그치. 마무리야. 와, 어, 벌써 먹고 갔네?
그러네.
쿠키 먹고 갔어. 산타 지금 먹고 갔네? 이거 뜯어볼까? 뭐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나? 우와! 와, 헬로 카봇 시계야! 짜잔! 헬로 카봇!
와, 좋겠다. 나리가 갖고 싶었던 거잖아.
글겜! 우와, 진짜 멋있다. 아, 아빠, 여기 큐비 있어, 근데.
음.
우와, 이거 애기만한 거야. 이거 애, 애기만한 거야.
음. 애기 거야.
응, 헤이디 데이디 거야. 이건 헤이디 거, 이건 데이디 거야. 둘 다 같이 갖고 놀 수 있을 거야.
음. 음, 그러게.
우와! 우와!
이건 뭐야?
우와, 무겁기도 한다. 넘버 수, 숫자.
빙고 게임 같은데?
빙고 게임이야, 엄마?
응.
아이언 투잖아. 이거 진짜 아이언 투잖아. 진짜 크다.
우와.
오, 아, 무겁다.
우와.
무겁기도 하네.
<laughs> 우와.
되게 크다.
좋겠다.
이것도 헬로 카봇 진짜 크잖아. 이거 펜타스 맥스잖아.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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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펜타스토? 우와. <laughs>
진짜 큰 펜타스 맥스야.
우와.
진짜 크다 펜타스 맥스.
우와, 엄청 크다.
펜타스 맥스야 이거.
야, 이 헬로 카봇 얼마나 갖고 봤는데. 엄마?
응?
이거 헤이지 데이지 거야.
어, 베이비 것도 있어.
이건 너희 거야. 엄마가 애기들 때 이것도 갖고 놀았어. 엄마, 이것 좀 봐봐.
어, 여기 불빛이 나온다, 라일아.
그게
어? 라일이 이 어두운 데 와서 해보자. 여기 뭐라 써있어? Hello 카봇 써있지?
파스맥스잖아. 히히히히. 얘가 구급차 머리였어.
어, 그냥 그래, 붙여버렸어. 냄새 원인은 방구였어.
어, 이게 소방차 설명서인데. 얼굴도 됐어.
응.
응, 자, 라일이가 이거 돌려봐봐.
어?
돌려봐, 무슨 숫자가 나올지. 어이구.
어, 나왔다.
비 십이.
비 십이 어딨어?
그러면은 B.
응,
응.
옳지.
오, 엄마는
됐다.
어, 어, 아빠도 없어.
없는데.